이번 영상에서는 조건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조건문이란 이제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조건문이 무엇일까요? 일단 조건문 나누어 보면은 조건문이죠. 그러니까 조건, 조건이 뭐죠? 이제 조건은 이제 어떤 컨디션을 의미하는 거고, 이제 그게 참이냐 아니면 거짓이냐로 나뉘어지는 그 분기를 만들 수 있는 어떤 상태인 거죠. 상황이라고 말하는 게 더 맞을까요? 네. 그래서 아래 읽어보시면 조건문은 어떤 프로그램이 그 특정 조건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도록 만들어둔, 만들어주는 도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숫자가 있을 때 그 숫자는 둘 중에 하나죠. 십보다 크거나 작거나. 그러면 십보다 큰 상태라면 이제 크다 라고 할 수 있고 그 조건이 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십보다 작다인 경우에는 어, 그 조건이 십보다 큰지를 물어본 조건이었다면 그것은 네, 거짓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때 만약 뭐라면 이렇게 해, 즉 십보다 크다면 이걸 실행하고 십보다 작다면 이걸 실행을 해 라는 것처럼 특정 조건에 따른 실행 분기를 나눠주는 것을 컴퓨터에게 지시하는 것을 조건문이라고 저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설명으로만 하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직접 코드로 한번 같이 봐보시죠. 그래서 한번 이 노트를 새로 만들어서요. 여기서 섹션 일 네, 조건문이라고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직접 쳐봐야겠죠. 이제 이 문제를 복사를 해서요. 한번 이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읽어볼게요. 이제 숫자 x가 십보다 크면 x가 네, 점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데 십보다 크면 네, 십보다 큽니다를 출력하도록 코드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파이썬에서 이 조건문을 만드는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이 if라고 적어준 다음에 여기 조건을 적어주시고 맨 뒤에다가 이 땡땡이 땡땡이 적어주시면은 어, 되고요. 그 엔터를 쳐주시면 자동으로 지금 여기에 공간이 좀 생기면서 깜, Cursor가 깜빡일 텐데 이게 스페이스 네 개입니다, 보통은. 그래서 여기선 좀 두 개를 적어주네요. 근데 보통 파이썬은 스페이스 네 개, 즉 이 스페이스 네 개는 저 if문 저 x가 십보다 큰 경우를 만족했을 때 실행하는 부분을 보통은 이제 여기다가 적어줍니다. 그래서 십보다 큽니다 라고 적어주고 실행을 해보면요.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그 이유는 지금 x가 할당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네, 전혀 어떤 일이 벌어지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x를 구라고 저희가 할당을 변수에 해주고요. 실행을 해보면 어떻게 되죠? 네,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죠. 그 이유는 네, 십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실행이 되지 않고요. 십일, 십보다 확실하게 크게 해주시고 실행을 해보시면요. 네, 이게 지금 아직 실행이 지금 로딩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잠시 로딩이 걸리다가 실행이 돼서 어, 에러가 한꺼번에 났습니다. 아까 저희가 이 x 변수를 할당해주지 않고 실행을 했을 때의 에러가 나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게 보이실 거고, 아래 것도 즉 x가 십보다 확실하게 크게 만든 다음에 할당을 한 다음에 실행을 해보시면요. 다음과 같이 십보다 큽니다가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저희가 이 십보다 작더라도 뭔가 실행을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는 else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lse라고 적어주시고요. 요 땡땡이, 땡땡이는 else 바로 뒤에 적어주셔도 되고 스페이스를 좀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게 실행 분기에는 전혀 이제 영향을 미치지는 않고요. 지금 아마 이 방금 나온 게 구글에서 에이아이로 예상 코드를 작성해 주는 것 같긴 한데요. else라고 해주시면은 바로 요 if 문, 즉 x가 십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았을 때는 전부 다 이 else 그 외의 조건에는 요거를 실행해라 라는 의미로 사용해주는 네, 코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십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적어주시고 이걸 실행을 해보면요. 네, 실제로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저희가. 그래서 만약에 그럼 십과 똑같은 경우에는 또 다르게 이것을 작성을 출력을 하도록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if와 else 말고 이번에 elif라는 것이 있습니다. else와 if를 이제 축약한 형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즉 x가 십이랑 정확히 똑같다면 어떻게 하면 되죠? print 뭐 십입니다. 이렇게 출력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즉 어, x가 십보다 작으면 네, 죄송합니다. x가 십보다 크면 십보다 크다. 그리고 십이면 십이다. 그 외의 모든 경우는 십보다 작은 경우겠죠. 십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고 한번 x를 바꿔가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구를 넣었더니 십보다 작습니다가 잘 뜨고요. 십을 넣어줬더니 네, 십입니다 라는 글자가 뜹니다. 그 말은 이 컴퓨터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실행을 하는데요. 그 코드를 컴퓨터가 읽어 나가다가 이 조건을 확인해보고 이 조건에는 만족하지 않는 것을 확인했어요. 음, 만족하지 않는군 하고 다음 조건 else if, 네, 그렇다면 만약 이거니, 즉 x가 십이니 라는 조건을 확인했더니 x는 십이고 그렇기 때문에 십입니다 라는 것이 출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x가 십보다 확실하게 큰 이십을 넣어주고 실행을 해보면요. 네, 십보다 큽니다 라는 어, 문구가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컴퓨터가 쭉 읽어가다가 맨 처음 조건에서 음, 이걸 만족하는군 하고 이걸 출력하고 뒤에는 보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아웃 하는 그런 흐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첫 번째 문제를 봤는데요. 이제 숫자 x가 십보다 크면 십보다 큽니다가 출력되도록 코드를 작성을 해 본 거고요. 이제 아래 보시면은 지금 여러 가지 문제를 같이 봤어요. 이제 숫자 x가 십보다 작거나 같으면 십 이하입니다. 이것도 한번 직접 코드를 작성을 해 보시고요. 네, 여기다가 한번 일단 적어만 놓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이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x가 십보다 크면 십 초과, 그렇지 않으면 십 이하를 출력하도록 만들어 보세요. 네, 이것도 한번 코드를 참고해서 작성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다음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같이 봐보겠습니다.